응급실로 온 환자분인데 뇌사 추정됩니다. 신분증에 장기기증 희망 스티커가 붙어있는데 조회 부탁드립니다.
생전에 장기기증 희망 등록 신청서를 작성하면 등록증하고 장기기증 희망 스티커가 발급이 됩니다. 기증희망 등록 방법은 서울대병원 장기센터에 방문하거나 아니면 온라인, 우편, 팩스, 누구나 기증희망 등록 신청서는 작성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이 장기 기증을 희망하셔도 법적으로 선순위 보호자께서 동의를 하셔야 장기 기증이 가능합니다.
선순위 동의권자는 1순위는 배우자, 2순위는 자녀, 3순위는 부모, 4순위는 형제, 자매, 5순위는 사촌 이내의 친족입니다.
환자분 바이탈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계속 저하되면 기증을 하시고 싶어도 장기가 손상되기 때문에 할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vital이 일단 떨어져서 사망을 하게 되면 장기 기증을 못하게 됩니다. vital이 떨어지게 되면 장기에도 손상이 올 수 있어서 기증할 때까지 vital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뇌사자의 상태가 나빠지기 전에 빨리 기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 결정했습니다.
해당 병원에서 뇌사자가 발생을 하게 된다면 장기구득기관인 한국장기조직기증원 코다라는 곳에 신고를 하게 되고, 장기기증은 뇌사 판정을 할 수 있는 전문기관에서 기증을 진행하게 됩니다. 뇌사 판정 의료기관에서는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이라는 코노스라는 곳에 뇌사 기증자 정보를 최종 통보하게 됩니다. 코노스에서 장기를 받을 각 수혜기관 코디네이터에게 연락을 하고 코디네이터는 이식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